디도서.
제이 장 교훈에 합당한 말.
검사 술접대 의혹과 관련해 현직 검사 등 세 명을 기소했습니다.
술자리에 같이 있었던 다른 검사 두 명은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누군가 죄를 저질렀다 하면 뒤를 이어 들려오는 소식이죠. 검찰이 기소를 했다. 죄가 큰 것 같은데 검찰이 불기소했대. 기소, 불기소. 자, 과연 검찰이 선택하는 이 기소, 기소란 무엇일까요? 기소는 검사가 범죄 행위, 즉 형사사건에 대해서 벌을 줄 수 있도록 법원에 심판을 요구하는 겁니다. 폭행이나 사기, 뺑소니, 무시무시한 살인 등등 죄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에 검사가 법원에 재판을 열어달라 청구하는 건데요. 공소제기와 같은 말입니다. 이렇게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을 무슨 권한? 공소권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기소를 유일하게 검사만 하도록 법으로 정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검사의 큰 힘, 기소 독점주의입니다. 많은 나라가 기소 독점주의를 유지하고 있지만 우리의 경우는 수사권 조정이 있기 전에는 수사하고 기소하는 권한이 모두 검찰에게 있어서 아이고 무서울 것 없는 검찰이다, 이런 비판도 받아왔죠. 기소 독점주의는요, 동전의 양면입니다. 검사 책임으로 기소 남용을 막는다라는 장점도 있지만 자칫 검사가 개인 감정으로 판단하거나 외부 압력에 영향을 받아서 기소, 불기소를 결정할 우려도 있습니다. 특히 팔이 어디로 굽어야 안으로 굽는다고 일반인 관련 사건 기소율보다요, 검사 관련 사건 기소율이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무려 삼백 배 넘게 차이가 난다고 하네요. 엄청나지요. 무서운 범죄에 용기 있게 맞서고 있는 검사들, 칭찬받아 마땅한데요. 그런데 이른바 기소 독점주의로 재판에 넘기는 것도 검사만의 권한, 재판에 넘기지 않는 것도 검사만의 권한이다 보니까 무소불위라는 비판을 받아온 것도 사실입니다. 그동안 검찰개혁이 화두였죠. 자, 앞으로는 엄정한 검찰, 국민들로부터 존경받는 검찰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